안녕하세요. 퍼스트성모안과의 이진혜 원장입니다. 오늘은 황반변성, 녹내장과 함께 삼 대 실명질환 중에 하나인 당뇨망막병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 조절이 잘 안되거나 유병기간이 길어질수록 몸에는 여러 가지 합병증이 나타나게 되는데, 어, 눈에 이 망막 혈관이 손상되는 합병증이 당뇨망막병증입니다. 만성적인 높은 혈당이 계속되면 눈의 혈관이 손상을 받게 되고 망막의 작은 혈관이나 모세혈관들이 먼저 막히기 시작하고, 이로 인해서 혈관벽이 손상되면서 혈관의 폐쇄와 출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혈관에서는 피와 삼출물, 지방 성분들이 새어나오게 되고, 어, 이러면 망막에 부종이 생기게 되고, 이 부종 때문에 혈액순환이 가로막혀지고 망막의 각종 세포들의 변형을 가져와 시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고요. 어, 이렇게 되는 것을 당뇨 망막병증이라고 부릅니다. 당뇨 망막병증은 신생혈관의 발생 유무에 따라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 상태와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의 상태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은 초기에 망막 변화로 당뇨망막병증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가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망막의 혈관 이상 소견과 함께 점상 출혈, 망막 부종 등이 발생할 수 있고, 그대로 지속되게 되면 시간이 경과하게 됨에 따라서 이러한 출혈과 부종이 점점 심해지면서 신생혈관이 발생하게 되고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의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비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의 단계에서는 내과적인 혈당 조절을 잘 하시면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다가 적절한 시기에 주사 치료나 레이저 치료를 시행을 받게 됩니다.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은 당뇨 환자분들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망막의 비정상적인 신생혈관들이 발생되어 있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새로 신생혈관이 생기게 되면 이 혈관들은 매우 약해서 쉽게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터지게 되면 눈 속안에서 출혈을 일으키고 그 주변으로 막들이 자라게 되고, 이 막들이 망막을 세게 잡아당기면 망막이 찢어져서 견인되면서 박리가 되는 망막 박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게 되고 굉장히 힘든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로서 이런 단계까지 넘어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신생혈관이 터졌을 때는 가벼운 출혈이라면 눈앞에 약간의 비문증이 생길 수 있게 되고, 심하게 출혈이 되면 눈 안이 흙탕물이 일으켜진 것과 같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시력의 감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출혈량이 많지 않은 경우에는 흡수를 기다리면서 경과 관찰을 해볼 수도 있지만, 출혈이 심하거나 반복되는 경우에는 수술적으로 피를 제거하고 눈 안에 레이저를 하고 이런 치료들이 필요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이 진단된 경우에는 실명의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단계이므로 치료를 잘 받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의 치료로서는 첫 번째로 레이저 치료가 있겠습니다. 범망막 광응고술이라고 해서 망막의 중요한 황반 부위를 제외하고 주변부 망막을 레이저로 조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이고요. 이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의 단계가 되면 망막 전체의 허혈성 변화가 많아지게 됨으로써 피가 잘 안 통하는 부분이 많아지게 되고 새로운 혈관이 막 만들어지는 단계이니까 레이저를 통해서 주변부 망막을 광응고를 시켜서 산소 소모량을 줄이고 나쁜 물질, 유해 물질들이 나오게 하는 것을 막게 됨으로써 장기간을 놓고 볼 때 중심부를 보존하면서 끌고 갈 수 있게 해주는 치료입니다. 어, 유일하게 삼사십 년 이상 경과 관찰을 했을 때 그 효과가 입증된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황반부종이 동반된 경우에는 안구내 주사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안구내 신생혈관을 억제하는 이런 주사제를 치료하게 되면 나쁜 혈관에서 새어나오는 삼출물들이 줄어들고 부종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인 치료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사가 치료가 나오면서 당뇨 망막병증이 심한 경우들이 많이 줄어들었게 됐고요. 심한 단계로 넘어가는 증식성 막이 생기는, 또 출혈이 너무 자주 반복되는 이런 심한 당뇨 망막병증을 많이 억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매우 좋은데 이 주사 치료의 단점은 약물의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한 번의 주사로 지속적인 유지가 되지 않는 것이 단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개 한 달이나 두 달쯤 지나면 약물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반복해서 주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하지만 이게 너무나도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고 좋은 치료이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주사 치료를 시행을 하다 보면 언젠가 어느 순간에 대해서는 주사를 맞지 않고도 안정 상태에 이르러서 효과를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되는 시점이 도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않고 반복적으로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면서 주사를 꾸준하게 맞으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증식성 당뇨망막병증이 진행돼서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은 주로 흡수되지 않은 눈 속안의 출혈이나 견인 망막박리가 있어 이 시력이 심각하게 저하된 경우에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수술을 받지 않으면 대부분 실명이 되거나 심각한 이 차 녹내장이 발생해서 눈 자체의 형태를 유지하기도 어려운 경우도 있어서 수술이 꼭 필요한 경우에는 잘 받으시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뇨망막병증 환자는 초기에 집중 치료를 통해서 시력이 개선이 되고 당뇨병을 잘 조절하면 잦은 치료 없이 시력을 잘 유지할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통해서 치료 시기를 놓쳐서 병이 너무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퍼스트성모안과의 이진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